정말 개혁이 돼야 되는 곳은 감사원이다. 정말 문제가 많은 곳이다. 감사원 개혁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심지어 어떤 요구까지 있냐면 감사원을 감사하는 기관이 없는 게 감사원의 이런 문제의 원인이다. 그래서 무소불위의 감사원이 돼 버렸기 때문에 우리 법사위에서 감사원이 개혁될 때까지 두 달에 한 번씩 감사를 해달라는 감사원 감사를 해달라는 요청이 있습니다. 오늘 1년 중에 하루 오늘만 넘기면. 아무 탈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 자리에 앉아계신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저는 추이를 보고 위원장님께 그때그때 그때 계속 요청을 드려서 감사원 개혁이 되지 않으면 수시로 시도 때도 없이 정말 국민을 위한 감사원으로 변모될 때까지 감사를 요청할 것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 PPT 자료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 감사원 정치적 중립성이 훼손됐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아직까지 사과도 하지 않아요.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당시 우리 박지원 국정원장님 무슨 문서를 훼손했다라고 하지만 어, 이야기했는데 문서 훼손 안 됐다라는 거다 증거 나왔죠. 예, 그 안에 보관돼 있다라는 것까다 나왔죠. 그러면 반성을 해야 될거 아닙니까? 사과를 해야 될거 아닙니까? 책임을 져야 될거 아닙니까? 다음 PPT 넘겨보세요. 통계 조작 사건 멀쩡한 공직자들을 형사 범죄로 치환해서 부동산, 고용, 소득 통계 모두 조작이라고 내몰아 가지고 22명에 대해서 수사까지 요청했는데 전부 다 감사원의 강압 수사, 허위 진술 강요, 검찰 조작 수사까지 저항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누가 이것들을 주도했고 어떤 감사원 직원들이 여기에 개입돼 있었는지 철저하게 밝혀내서 사법적 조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월성 1호기 10번 이상 소환, 소환 등으로 강압조사해서 시민단체 고발까지 했습니다. 산자부 관계자 전부 다 무죄 확정받았죠. 네. 제가 그 관계자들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고통스러운 시간이었고 공직자 평생 바, 어, 바쳐왔던 공직자로서의 명예가 실추되었다고 라 눈물까지 흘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감사원 내부에 반성하는 사죄하는 고개 숙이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다음 ppt 보여주세요. 이 사람 왜 아직 감사원에 있습니까? 예? 의혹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지금 의혹 중에 하나가 술 취한 상태에서 간호사 폭언, 폭행했다는 얘기. 이것도 제대로 제가 볼땐 조사 안된것 같습니다. 기생충 봐라 죽다 살아났다 무식한 소리 말라이 공직자가 할 소리입니까? 더더군다나 감사원에 있는 공직자가 이런 말을 하는데 어느 공직자가 감사원에 감사를 신뢰하겠습니까? 예? 아 제가 오늘 작정하고 왔습니다. 이분이 만든 무슨 그 감사 관련 교육책자요? 공감노트? 비쓰레기? M걸레? 제가 오늘 그럼 감사원에 여기 나와 있는 대상들을 쓰레기 걸레 취급하면서 감사해볼까요? 어떻게 저런 거를 갖다 교육자료에 집어넣습니까? 그런 사람이 왜 아직도 위원으로 있습니까? 납득이 되지 않고 당장 해임 조치하고 어, 불법적 소지에 대해서 공수처든 어디든 조사를 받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ppt 보여주세요. 이것도 이분 역할이죠. 예? 조폐공사 직원들 거의 팰 듯이 깡패입니까? 감사원이 깡패예요 무능한 감사가 이런 거죠. 실력으로 자료로 감사를 해야지 죽일 듯이 윽박지르고 주먹으로 팰 듯이 하고 결국은 뭐예요? 강압수사로 300만 원 손해배상 받았는데 근데도 아직 붙어있어요. 통상 이런 사람이 공직에 계속 남아있는 경우는 주변에 함께 나눠먹은 사람들이 많을 때, 그럴 때 있습니다. 최재혜 감사원장님, 네. 유착입니까? 이 감사위원하고 유착 관계세요? 왜 이런 사람 그대로 두고 계세요? 다음 PPT 보여주세요. 타이거파요? 나가서 하세요, 나가서. 나가서 사체를 하든 조폭을 하지. 무슨 감사원 내부의 사조직을 타이거파니 뭐니? 이게 말이 됩니까? 찐타, 준타, 조폭이에요. 이러니까 공직자들이 감사원을 가지고 전부 다 제발 지금 1년 내내 감사해달라는 요구를 하지 않겠습니까? 다음 ppt 열어주세요. 아, 상상을 초월합니다. 우리 최재희 감사원장님은 일을 안 하십니까? 일안 하세요? 그냥 자리만 지키고 월급 받고 계세요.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왜 유봉 유병, 유병호 사무총장이 우리 감사원장님보다도 특활비가 많아요. 도대체 감사원 고위간부들 수십 명이 쓴 특활비가 4천만 원대밖에 안 되는데 본인이 천만 원대 이상의 돈을 쓰고 뭡니까 이 사람 무슨 일을 하길래 나라 돈을 갖다 막 자기 돈처럼 써요? 감사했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조사했어요? 잘못 쓰여진 거 환수조치했습니까? 사무총장님 예. 제대로 조사해서 잘못 쓴거 있으면 다 환수조치해 주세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 페이지 와 주세요. 아, 제가 감사원이 지금 신뢰를 잃은 것은 이런 이야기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사냥개가 되었다. 불명예스럽지 않습니까? 예, 감사원 정말 불명예스럽지 않아요? 모든 공직자가 욕하는 곳이 기관이 됐다라는 게 이게 불명예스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자리에 앉아 계시면서 이번 기회에 저는. 유병호, 해임하고요. 최재호 감사원장님, 이 정도 됐으면요. 풍상 기관장은 국민 앞에 고개 숙여 사과하고 자기 스스로 사퇴하는 게 본분입니다. 감사원이 신뢰받지 못하는데 기관장이 그 자리에 왜 앉아 있습니까? 왜? 사과도 않고, 반성도 않고, 내 식구감싸기 하고, 더더군다나 이 정도까지 언론에 오르내리는 인물을 내쫓지 못하는 것은 내부에 유착 인사들이 많다라는 그런 의혹까지 받고 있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감사원 사무총장이 모셔서 감사원 내부 개혁부터 그래야 모든 공조직으로부터 감사원이 신뢰받을 수있다는거꼭 유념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